이 시간에는 깨달음의 거울 선가귀감 제사십칠 누가 와서 해롭게 하더라도 마음을 거두어 성내거나 원망하지 말아야 한다. 한 생각 성내는데 백만 가지 장애의 문이 열린다. 서산대사께서 주의하시기를 번뇌가 한량없다 하지만 성내는 것이 가장 심하다. 열반경에 이르기를 창과 칼로 찌르거나 향수와 약을 발라주더라도 두 가지에 다 무심하라 하였다. 우리들이 성내는 것은 흰 구름 속에서 번갯불이 번쩍이는 것과 같다. 역주 일. 도할 양무심이란 한 사람은 와서 칼이나 창으로 목을 찌르고 다른 한 사람은 향수로 씻어주고 약을 발라준다 할지라도 미워하거나 감사하는 생각이 함께 없어야 합니다. 환경에 따라 이리 쏠리고 저리 기우는 것은 중생의 마음이고, 그러한 환경을 이끌어 나가는 것은 부처님이나 보살의 마음입니다. 무심이란 얼빠진 상태가 아니고 온갖 집착과 분별에서 벗어나 청정하고 고요한 본마음을 가리킵니다. 헛!
끽다가라. 차 한잔 마시게나.